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시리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설교주석 강의는 십이 개국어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제칠 강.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을 본문 말씀으로 로마서 설교주석 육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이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진노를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인간에게 존재를 나타내신 결과에는 축복과 저주가 동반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분명하게 나타내셨기 때문에 진실되게 하나님의 뜻과 인간이 몸이 하나 되 행동하는 진리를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우리 심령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 행동으로 확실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도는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고 말함으로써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알 수 있도록 지음받았고 아름다운 세계를 창조하신 분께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사람들에게 눈을 주셨으며 우리 눈이 입증해 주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자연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창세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과 생각에서 합리적인 인식을 통해 언제나 인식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상 숭배자들까지도 비진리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신성과 전능하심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들도 자기들이 만든 우상을 심지어는 하나님이라고 부름으로써 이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만물을 다스리시는 신의 존재에 대한 지식이 새겨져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이 어떻게 돌로 상징되는 우상에게 신적인 속성들을 부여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힘이 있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며 의롭고 분명하시며 선하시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참 하나님에게만 속하는 신적인 속성들을 자기들이 만드는 우상들에게 섬기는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인간에게 하나님을 모르도록 내버려 둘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진리로 드러내시기 위하여 일반적으로는 자연을 통하시고 특별하게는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진리의 복된 소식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을 모두 지옥에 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위엄은 그가 만드신 만물 속에서 우리가 그 만물을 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게 만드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보이지 않는 비물질에서 시작하여 보이는 물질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능력과 신성의 증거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어떤 핑계도 제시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의 뜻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능력과 신성이 인간의 인성과 피조물들을 통해 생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생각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행동해보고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심이란 하나님은 끝이 없이 지속된다는 뜻이며, 하나님의 능력이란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피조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이란 하나님의 모든 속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감상하면서 화가가 있다는 사실을 결론 내리듯이 우리가 우주 만물을 관찰할 때 거기에는 영원한 능력과 신성을 가진 위대한 창조주가 계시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시편에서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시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가 없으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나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피조된 세계의 천지 만물의 장엄한 대자연의 모습을 보면 강력한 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사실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추상적이고 비인격적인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능력과 그분의 신성을 만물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실제로 대자연에서 대자연의 강한 세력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거기에도 밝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하나님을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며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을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신다고 증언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진나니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인간은 대자연에 관한 관찰과 경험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 헤매지 않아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우연히 존재할 수 없고 스스로 존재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도 하나님에 대하여 얼마나 알고 있는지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을 알되란 하나님을 알면서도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심, 능력, 지혜로우심, 선하심, 정의로우심, 긍휼하심, 참되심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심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로부터 분명하고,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하나님의 손으로 붙드시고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서 견고하다는 사실로부터 분명하며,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완벽한 질서로 배열하셨다는 사실로 분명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께서 선하심 외에 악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로부터 분명하고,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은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릴 때 죄 지은 자들을 벌하시고 죄 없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사실로 분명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죄에 대하여 오래 참으신다는 사실로부터 분명하며, 하나님의 참되심은 하나님께서 변함없으시다는 사실로부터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확실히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지혜로우심과 선하심과 정의로우심과 긍휼하심과 참되심에 감사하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속성을 인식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실체 없는 유령을 대하듯이 멋대로 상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버리고 허망한 이성을 의지함으로 거짓된 생각으로 허망해져서 미련한 마음이 그마저 꺼져가는 빛을 온전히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피조물을 통하여 보여주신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할 때 마음에 걷잡을 수 없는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지식을 애써 부인하려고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만족을 따라 살기를 택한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원래 목적을 잃어버렸으므로 허망한 무지함에 하나님이 그대로 버려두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고 하셨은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하셨습니다. 본 설교 주석은 유튜브와 카카오스토리와 네이버에서 정양호 목사를 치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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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비씨 포 닷 오알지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설교 원고가 필요하신 선교사님께서는 이메일 큐더블유 사사공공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신청하시면 십이 개국어 설교 주석 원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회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